반갑습니다. 조스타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번 주에 제가 금요일 날에 좀 바빠갖고 이 본업인 스피또 유튜버를 활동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1,000원짜리가 좀 누적이 돼갖고 오늘은 1,000원짜리를 무려 40장을 긁어야 될 것 같아요. 네, 40장. 오늘 좀 고된 그게 벌어지겠어요. 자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좀 특별하게 이번 거는 여기 편의점에 가서 사왔어요. 편의점에 이게 있더라고요. 요거는 이제 시즌이 끝나고 이제 다음 시즌으로 넘어갔죠. 자, 오늘 뭐 여러분들 오셨는데 다 반갑습니다. 네, 반가워요. 네. 자, 이제 빠르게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또 어떤 일이 있었나요? 자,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제가 방송을 안 하면서 굉장히 많은 일들이 일어났더라고요. 자, 오늘 일단 가장 메인 뉴스는 김수미 아줌마가 돌아가셨죠. 저 진짜 좀 되게 뜬금없긴 하더라고요. 이게 김수미 아줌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도 이제 활동이 굉장히 뭐 많으셨잖아요. 그래서 조금 의아하긴 해요. 뭐 갑자기 돌아가신 것 같은 느낌이랄까? 그래서 이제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요즘 같아서는 좀 많이 젊은 나이에 돌아가셨죠. 예. 하여튼 뭐 그래도 뭐 이렇게 주무시다가 돌아가신 것 같더라고요. 호상이라면 또 호상일 수도 있겠죠. 네, 뭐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이제 본업에 충실해서 기도 한번 하고, 네. 그러니까 나이가 로사님 말이 너무 이렇게 무리해서 돌아가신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좀 드네요. 카메라를 확대를 좀 하고, 자, 오늘도 여전히 요거 그 무엇이냐, ABC님이 협찬해주신 극극이와 함께 하겠습니다. 자, 첫 장, 네, 숫자 1이 나왔죠. 네, 숫자 1이, 첫 장부터 안 됐죠. 첫 장 안 됐고, <laughs> 두 번째 장, 두 번째 장도 1이, 이렇게 빠르게 그냥 이렇게 쫙 이렇게. 두 번째 장 1이 나왔어요, 여러분. 자, 두 번째 장 1입니다. 자, 1, 과연 프라이스는, 네, 어김없이 1,000원이 당첨되면서 소소하게 시작합니다. 아, 또 벼릉이 있어갖고 요런 것도 못 보죠, 제가. 네, 화이팅입니다. 네, 화이팅 하면서 긁고 있죠. <laughs> 네, 행운의 숫자 7이 나왔고, 자, 7. 이렇게 한 번에 딱 이렇게 긁으니까 좋네요. 네, 세 번째 장도 역시 꽝이 나왔고, 네 번째 장. 네, 어서오세요. 복대진님도 오셨군요. 네, 제가 저번 주에 못해갖고 오늘 약속을 못 지켜갖고 오늘 많은 인원이 안 올 걸로 예상을 했는데 다행히 많은 분들이 <laughs> 찾아오셨네요. 네, 숫자 2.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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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 네, 역시나 1,000원. 네, 그래도 뭐 괜찮죠? 요거 같은 경우에는 5억이 많이 남았나요? 요거는 이제 시즌이 끝난 것 같죠? 다른 이제 보라색으로 많이 바뀌었던데. 네. 그리고 또 오늘 무슨 일이 있었냐 하니, 김수미 아줌마가 돌아가신 것도 돌아가신 건데, 그 뭐냐, 유리 최민환? 걔네 또 사건도 또 난리가 났더라고요. 예전에 제가 스피또 방송하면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작년 이맘때쯤에. 근데 그때는 뭐 여자가 좀 이렇게 뭐 돈을 흥청망청 쓰고 막 살림을 안 하니 어쩌니 하면서 여자가 좀 나쁜 여자인 것처럼 언론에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, 오늘 또 까보니까 그 남자놈이 발정이 났죠? 발정난 새끼. <laughs> 발정난 녹취록이 공개가 되어서, 네. 아, 뭐야. 대지님 이거 1등 다 나왔다고요? 아이, 또 이것도 감흥이 하나도 없네. 에이, 참. 그런 말씀을 하지 마시지. 쫄리는 맛으로 긁을 텐데. 그래도 2등은 많이 남아있다고요. 알겠습니다. 네, 2등은 많이 남아있지만 1,000원이 당첨됐죠. <laughs> 늘 이랬지 뭐. 하여튼 최민환인가 뭔가 하는 그놈은 이제 만천하에 발정난 놈으로 이제 공개가 되면서 이제 쪽팔린 인생을 살게 되겠죠. 87회로 갈아타, 아, 네, 갈아탈 거예요. 좀만 기다리세요. 지금 일단은 사놓은 게 있으니까 마저 긁어야 되겠죠? 그래서 저는 2천만 원이라도 타면 너무 좋겠기 때문에. 이게 뭐야 이거? <laughs> 1만 원이 오셨네. 1만 원이 오셨어. 야, 이게 얼마 만에 또 1만 원입니까? 뭐 종교도 없는데 이상한 종교 <laughs> 짓거리 같은 노래를 불렀죠? <laughs> 여러분, 라이브에서 1만 원 당첨되는 영상 쉽지 않습니다. 네, 1만 원 당첨됐죠. 야, 이거 뭐 회수율 좋네. 1만 원. 복대지님이 1만 원 넣어놨다고요. 뭐 그렇다고 생각을 하죠. 자, 이제 나머지 또 10장이 남았기 때문에 10장 또 여기서 이제 2천만 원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, 여러분. 기대하십시오. 야, 1만 원. 여기 편의점에서 사온 거거든요. 생판 처음 간 편의점에 스피또가 있길래, 아, 참신하다. 참신해갖고 제가 이제 사온 건데, 어우, 그 편의점 좀 종종 가봐야 되겠어요. 이거 놀라운데? 대박입니다. 자, 이제 편의점표 2회전 시작합니다. 자, 2회전 3회로 시작하고요. 3 또 됐죠. 오, 야, 이거 편의점 이거 회수율이 굉장히 좋죠. 1,000원짜리도 빈번치 않게 계속 되고, 그죠? 두 번째 장은 안 됐고. 자, 그리고 또 무슨 일이 있었냐 하니, 제가 뉴스를 많이 모아놨다가 이제 좀 적어놨습니다. 저희 와이프가 그 여성옷 메이커 유메른가? 유미른가? 하여튼 제가 우머라고 부르는 여성 옷 의류 메이커가 있어요. 거기 이제 사장님이 돈을 굉장히 많이 버셨나 봐요. 나이 또래는 뭐 저랑 비슷한 것 같은데, 하여튼 그분이 이제 최근에 장윤정이 살던 집을 매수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네. 근데 그 집이 뭐 100억이 넘는다고 하죠. 야, 진짜 여자 옷 팔면서 이제 100억까지 버나 막 했는데, 야, 참 대단한 것 같아요. 부럽기도 하고. 나답게님, 할아버지에서 갈아타시는 건가? 잘 나오면 갈아타야죠. <laughs> 당연한 거 아니에요? 잘 나오면 갈아타야지. 할아버지도 뭐건 간에. 잘 나온 대로 갈아타야죠, 당연히. 네. 네, 숫자 5 안 나왔고요. 하여튼 그런 일이 있었고, 그리고 우리 또 뉴스에서 봤는데, 우리 이제 뭐 초밥이나 하여튼 뭐 짜장면이나 이렇게 시켜 먹으면은 일회용품 많이 오잖아요? 근데 이제 흰 플라스틱 말고 검은 플라스틱이 이제 발암 물질이 검출됐다고. <laughs> 다 죽었죠, 우리. 발암 물질. 다 검은 플라스틱 우리 달고 사지 않나요? 뭐 이제 와서 발암 물질 어쩌고 해봐야, 네, 이미 많이 먹고 있는데 그걸 뭘 발암 물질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, 어쨌든 발암 물질이 나온다고 하니 조금 안 드실 수 있으면은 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는 계속 먹고 있죠? 발암 물질을.
요런 뉴스가 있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스피또 1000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시즌 같은 경우에는 5억이 없다고 그러니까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죠. 네. 5억이 없으니까 뭐 재미가 없지 뭐. 그러지 않겠습니까? 네, 숫자 2. 아, 10,000원짜리 한 발 주고서 역시 뭐가 없는 것 같긴 하네요. 아우, 너무 잘 긁혀서 좋아. 마지막 숫자 7. 아, 마지막 장 나오면서 네, 1,000원으로 마감합니다. 자, 오늘 그래도 수확이 굉장히 좋죠. 짜잔. 자, 얼마나 회수한 거야 이거? 이렇게 5장, 10장에서 5장이고, 그리고 요 10,000원짜리 나온 거에서 이렇게, 아이고 똥, 이렇게 3장 나왔으니까 무려 18,000원. 저는 2,000원밖에 손해보지 않은 영상 굉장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2,000원밖에 손해보지 않았습니다. 네. 성적이 오늘 굉장히 좋네요. 20,000원 중에 18,000원이 당첨된 영상입니다.